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 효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크라슐라 속에 속하는 희성, 언성, 무울려, 파 이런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래 크라슐라 속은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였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온 세계적으로 다 퍼져서 여러 곳에서 자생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염자나 우주목, 희성, 라디칸스, 브레비폴리아, 파, 무울려, 언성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은 종류들을 한 350종이 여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에케베리아 속과 함께 제일 많이 유통되는 다육이과로서 이 크라슐라과가 속한다고 하네요. 크라슐라과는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가성비가 좋고 또 키우기 쉬운 그런 다육이에 속합니다. 이거는 언성인데요. 지금 제가 키운 지 한 3년쯤 돼가는 다육이에요. 그동안 이제 너무 옷 자르는 게 싫어서 조그만한 화분에다 키웠었거든요. 그런데 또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키가 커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라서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키를 좀 낮춰주고 또 개체수를 좀 늘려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게 줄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딱딱한 느낌이 힘을 많이 줘야지 잘라질 수 있을 만큼 줄기가 굉장히 딱딱해요.
제가 이렇게 조금 키가 크고 옷자라 있는 스타일을 좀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딱 자르고 보니까 조금 단정해지면서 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뀌어서 마음에 드네요. 단정해졌죠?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 잘려진 이제 이 나머지 애들은 밑에 이파리를 하나씩 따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한번 이제 희성을 이렇게 적심해서 심어 본 적이 있는데 이 줄기가 이제 꽉 마르고 목질화가 돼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2, 3일씩 보통 우리가 이제 수분을 빼고 말려서 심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줄기가 딱딱하게 목질화 돼 있는 그런 경우에는 바로 심어도 뿌리 내리는데 지장이 없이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잎을 따고서 이따가 이제 제가 한번 꽂아줘 볼게요. 바로. 그리고 이 희성은 이제 한 4, 5년 정도 된 거예요. 그런데 희성 키워보셨잖아요. 보면은 진짜 가성비 짱이에요. 완전. 이거는 이제 조그만한 거 세 포트를 사서 제가 합식을 해서 키운 건데 지금은 물이 좀 빠져 있지만 이제 물이 들면 정말 빨갛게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다육이 종류잖아요. 가성비도 좋고 또 키우기도 너무 쉽고. 그런데 이제 이 희성을 우리 주변에서 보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목대 있는 쪽에 뿌리 가까운 주변이 이렇게 좀 까맣게 되고 또 고사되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방지하려면 한겨울에도 그 중에 날이 좋은 날을 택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조금씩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키우다 보면은 밑에 뿌리 부분이 고사되는 건 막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겨울이라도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려줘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줄기가 고사되는 거를 막을 수 있고 아랫부분에 이제 이렇게 까맣게, 줄기가 이제 이렇게 이파리까지 막 까맣게 되면서 미워지잖아요. 그런 게 방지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이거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조금 더 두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대로 한번 키워볼게요. 이거는 무울려인데요. 무울려도 아까와 언성하고 마찬가지로 적심을 해서 키를 좀 낮춰줘 볼게요. 얘는 아까 걔보다 조금 덜 딱딱하네요. 줄기 부분이 조금 덜 딱딱해요. 이런 경우는 목질화가 조금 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심으면 약간 이제 탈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바로 심어 보려고 하다가 이제 줄기를 보니까 조금 더 말려서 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심는 걸 포기하고 며칠 기다렸다가 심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적심해 놓은 언성을 이제 조금 더 큰 화분에 옮겨서 한번 같이 심어줘 볼게요. 이게 각각의 몸이기 때문에 똑바로 세워서 지탱하게 심어주기가 조금 쉽진 않네요. 이제 조금 있다 보면은 한 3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서서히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뿌리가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밑에 아래쪽에 잎이 쭈글쭈글 거리면서 이제 조금 시들시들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럴 때는 이제 물을 조금씩 주시면서 스프레이도 가끔씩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심어졌어요. 아주 풍성하게 변신했네요. 잘 자라주기만 하면은 성공적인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예뻐요. 잘 키워봐야 되겠어요.
와, 다 됐어요, 이제. 예쁘죠? 다음에 또 잘 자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풍성해졌어요.